중앙인의, 중앙인에 의한, 중앙인을 위한 무대 CAU on Stage.
춤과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
축제를 제대로 즐길 수 없어 아쉬웠던 분들,
자신만의 무대 영상이 가지고 싶으신 분들,
그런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돌아왔습니다.
Who is next?
CAU on Stage 시즌 2.
시즌 2. 카온스 시즌 2는 춤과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참가가 가능합니다. 참가 방식 역시 아주 간단한데요. 하나, 자신이 준비한 춤 혹은 노래 영상을 1분 내외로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카온스2와 함께 업로드한다. 둘, UBS 영상기획부 메일로 자신이 준비한 무대 전체 영상과 지원자 기본 정보를 제출한다. 딱 두 가지 단계만으로 카온스2 참가 끝! 어때요? 정말 쉽죠?
100% 학우 참여형 투표로 이루어지는 CAU on Stage 시즌 2. 지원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3월 12일부터 4월 12일까지 총 한 달입니다. 시즌2 최종 우승자에게는 프로모션 혜택으로 10만 원 상당의 상품과 스테이지 무대 촬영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완벽하게 세팅된 아름다운 무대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당신의 모습이 그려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참가하세요.
과연 이번 스테이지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Who is next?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